사실 이런 가죽 받침 자체를 좀 판매하는 데가 많이 드물더라고요. 하나 세팅 해놓는 것만으로도 분위기가 전체적으로 싹 달라지거든요. 가죽 캠핑 용품이라고 하면은 벅703이라는 거 좀 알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가죽용품 굉장히 많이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. 뭐 가죽 테이블보도 있고요. 아니면 가죽으로 된 뭐 캠핑 의자도 있고, 받침이 세트로 또 구매하시기도 너무 좋고, 기본 컵에 받침만 해놓으셔도 정말 예쁘게 좀 분위기 있게 꾸밀 수가 있기 때문에 카키, 브라운, 검정 이게 바로 이 캠핑의 좀 대표적인 컬러잖아요. 그렇다 보니까 이 가죽들이랑 너무 잘 어울려요. 그래서 다양한 가죽 용품들 많이 판매를 하고 있고 직접 제작하다 보니까 저희 제품들 믿고 구매하셔도 좋습니다. 하트 귀엽다 하셨는데 하트는 정말 희소합니다. 좀 무드 있게 이렇게 연출하시기가 너무 좋을 것 같은 이 하트 모양도 있고요. 사각 형태, 원형 형태에 대한 사이즈만 보시고서 같이 활용을 해주시면 좋아서 컵 받침대 같은 경우도 그냥 뭐 작은 컵이나 뭐 중간 컵, 큰 컵 이런 식으로 올려두시고만 사용하셔도요. 조금 갖춰놓고서 이렇게 먹으면 나도 기분이 좋고 먹는 이 순간을 좀 즐길 수가 있기 때문에 이래서 저는 세팅이 되게 중요하다라고 생각을 하고, 캠핑 갔을 때도 이런 소품들 하나하나가 정말 말 그대로 소품이잖아요. 그 캠핑장에 놀러 왔을 때 어떤 막 식사를 때우는 느낌이 아니라 식사를 즐기고 이 티타임을 즐기는 느낌이 이 소품 하나에서 나올 수가 있거든요. 가볍고 가장 중요한 너무 저렴하잖아요. 받침대만 하나 놓고 이렇게 했을 때 훨씬 더 예쁘죠. 이게 있고 그리고 없고 차이가, 가죽 소품이라서 나 굳이 나는 비싼 돈 주고 저 감성 조금 올리려고 난 돈 안 쓸래? 4개 세트로 해가지고, 그래서 원래 가격이 11,900원이었는데 할인가 오늘 방송 중에 8,900원. 손님 올 때도 너무 좋고요. 그리고 4인 가족 좀 기본으로 가져가시면 너무 좋고 진짜 싸죠. 이거 4개예요. 4개. 이 정도면은 여기에 지금 뭐 우리 숟가락, 젓가락 올려놓고 내 밥그릇, 국그릇 다 올려놓고 이렇게 쓰셔도 되고, 간식그릇, 뭐 티타임 가실 때 여기에 잔 하나 올려놓고 쓰시기도 정말 큰 이 사이즈인데, 검정은 좀 매니아층들이 있다 보니까 세트로 맞추시는 걸 좋아해서 전체적인 소품을 블랙으로 맞추시는 분들, 뭐 코펠부터 전체적인 테이블이라든지 의자라든지 전체 컬러 다 맞추시는 분들은 무조건 깔맞춤으로 가셔야 돼요. 이렇게 검정만 좋아하는데 대박 예뻐요. 예쁘죠? 여기에 진짜 컵 같은 거 딱 올려놓고서 무드 있게 사용하시는 거 추천을 드리고 싶고, 물티슈로 그냥 닦으면 되나요 하셨는데, 네, 그냥 물티슈로 그냥 싹 닦아주시면 돼요. 근데 이게 뒤쪽이 스웨이드로 돼 있거든요. 보이시죠? 그래서 밀림을 방지해 줄 수 있게끔, 안 밀리게끔, 식기가 마찰이 됐을 때 가죽이면은 사실 부드러워서 밀리잖아요.
스웨이드로 놓고 보면은 이게 안 밀리거든요. 그러니까 어느 정도 밀림도 방지해줄 수 있게끔 돼 있기 때문에 저희 구매하실 때 스토어 찜 들어가셔서 찜 눌러주시면 저희가 매주 하는 방송에 알림도 받아보실 수가 있고, 그리고 2,000원 할인 쿠폰을 드리는데 막상 쿠폰 준다고 해가지고 딱 했는데 다음 구매부터 됩니다. 이러면 되게 김 빠지잖아요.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. 저희는 바로 적용해서 쓰실 수 있게끔 쿠폰 받으시면은 구매하시는 거에 바로 적용되고 뭐 금액에 대한 한도가 없어요. 제한이 전혀 없습니다. 그렇게 쓰시면 되고, 구매 인증을 안 해주시더라고요. 귀찮으시죠? 근데 구매하시고서 인증해 주시면은 저희가 스타벅스 커피 쿠폰을 선물로 드립니다. 이렇게 되면은 내가 돈을 쓴 건지 돈을 안 쓴 건지 헷갈리실 지경이 될 수가 있습니다. <laughs>